이 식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이고요. 속력은 주기분의 람다, 진동수 곱하기 람다, 이렇게 아주 중요한 식이니까 꼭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그래프에 관해서 또 얘기를 해볼 텐데요. 이제 저 그래프가 문제에 나오면은 풀어야 할 텐데, 그래프가 파동에서는 두 가지 그래프가 있습니다. 세로축은 모두 변위로 같을 거고요. 이 가로축이 다를 텐데, 첫 번째 그래프는 가로축이 위치인 그래프가 있고, 두 번째 그래프는 가로축이 시간인 그래프가 있습니다. 문제에서 이 두 가지 그래프를 모두 다 주면은 아주 좋겠지만은 대부분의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에서는 이 두 그래프 중에 하나만 주고서 전부 다 풀라고 하기 때문에 이 그래프들의 각각 특징을 알아두셔야겠는데, 먼저 이 가로축이 위치인 그래프에서 파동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다고 보면은 요만큼은 당연히 진폭이겠죠. 그러면은 파장이 얼마겠습니까? 마루부터 마루까지 요만큼의 거리가 파장이 될 텐데, 사실 요거는 이 파동의 모양이 한 덩어리가 끝나는 지점을 여기까지의 거리를 파장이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문제가 없겠죠. 그리고 이 위치가 뭐 거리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될 수도 있으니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가로축이 시간으로 나와 있는 그래프에서는 또 달라지겠죠. 뭐 파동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다고 했을 때 요 거리가 진폭이 되는 것은 변함이 없고요. 이 가로축이 거리였을 때는 파장이었던 부분이 이런 그래프에서는 주기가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번 시간 내용을 복습도 할 겸 개념 체크 문제 1번부터 풀어보겠습니다. 횡파는 파동의 진행 방향과 매질의 진동 방향이 서로 수직인 파동이겠고, 매질의 한 점이 1회 진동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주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파동의 속력, 진동수, 파장 중에서 매질이 달라져도 변하지 않는 물리량은 여기 써있죠. 매질이 달라져도 주기와 진동수는 변하지 않는다. 진동수가 답이 되겠죠. 그리고 이웃한 마루와 마루 또는 이웃한 골과 골 사이의 거리를 파장이라고 하고요. 파동의 진행 속력은 인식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체크를 해주겠습니다. 파장을 주기로 나눈 값이다. 자, 그리고 위상. 위상은 매질 각 점들의 위치와 진동 상태를 나타내는 물리량으로 마루와 골은 위상이 서로 반대이다. 이렇게까지 체크를 해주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파동의 이 전파 속도의 차이를 파동의 종류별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일단 저번 시간에 정리를 했던 매질의 유무에 따라 구분되는 탄성파와 전자기파에서 이 전달 속도의 차이가 납니다. 먼저 탄성파의 경우에는 전달 속도가 고체일 때, 그리고 액체일 때, 기체일 때 순서로 속도가 빠릅니다. 고체일 때가 가장 빠르고 기체일 때가 가장 느린데요. 그리고 반대로 전자기파에서는 기체일 때가 가장 빠르고 그 다음이 액체, 그 다음이 고체, 그리고 이 기체일 때보다 더 빠른 게 진공 상태일 때 가장 전달 속도가 빠릅니다. 그 이유를 한번 설명해 주자면, 먼저 탄성파는 매질이 있어야만 전달이 되는 파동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매질의 입자 사이의 거리가 가장 좁은, 그리고 가장 촘촘하고 입자의 개수도 많은 고체일 때의 경우가 훨씬 더 전달이 잘 되는 것이고요. 반대로 기체일 때는 좀 입자가 고체랑 다르게 약간 이런 식으로 듬성듬성하게 있기 때문에 전달이 좀 느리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전자기파는 매질과 무관하게 전달이 되는 파동이기 때문에 사실 매질은 그냥 있으나 마나죠. 있을 때 오히려 방해가 될 뿐인 그런 존재가 돼버리기 때문에 진공일 때 공기도 없고 고체도 없고 그냥 완전히 아무것도 없는 공간일 때 이 전자기파가 좀 더 빠르게 전달이 될 수가 있고요. 좀 더 수준이 아니라 사실 훨씬 더 빠릅니다. 기체일 때보다도. 그리고 기체일 때 듬성듬성하니까 그나마 방해가 덜 돼서 뭐 이런 식으로 전달이 잘 되겠죠. 액체일 때는 조금 더 기체보다는 조금 더 촘촘하기 때문에 좀 더 느려질 것이고, 고체일 때는 말할 것도 없이 너무 촘촘하기 때문에 사실 아예 전달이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죠. 전자기파의 예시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전파나 적외선, 가시광선, 자외선, X선 이런 건데, 얘네들이 사실 다 빛의 종류죠. 빛의 종류. 빛이 보통 막 벽을 뚫고 전달이 되지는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전자기파를 생각할 때는 그냥 빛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탄성파는 음파를 대표적인 예시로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파동의 성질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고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파동의 성질 첫 번째로는 반사가 있고, 두 번째로는 굴절, 세 번째 간섭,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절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반사가 무엇이냐? 익히 알고 있죠. 반사는 파동이 장애물을 만났을 때 되돌아오는 현상을 얘기하는 거죠. 파동이 이런 식으로 쭉 진행이 되다가 장애물을 딱 만났을 때 이런 식으로 튕겨져 나가. 이런 거를 반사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리고 굴절. 굴절은 이제 뭐 계곡 같은데 발을 담가 보면은 체험을 하실 수가 있을 텐데, 빛이 여기를 물이라고 생각해보고 여기를 공기라고 생각해보면은 빛이 이렇게 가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꺾이는 것을 굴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방금 그림이 좀 정확하진 않았고, 그리고 간섭은 이제 파동이 이런 식으로 이쪽 방향으로 진행되는 파동이 있고, 그리고 반대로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파동이 있을 때 이 파동이 서로 만나가지고 막 이렇게 합쳐지고 뭐 이런 거를 간섭 현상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절. 회절은 파동이 진행되다가 통과할 수 없는, 투과할 수 없는 장애물을 만났을 때.